안녕하세요. 연예가뉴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배우 김선호의 근황을 소개해드립니다. 배우 김선호가 최근 인스타그램에 근황을 올렸는데요. 몇 장의 사진 속에는 김선호의 편안한 미소를 볼 수 있었습니다. 8월 8일 소속사 솔트엔터테인먼트 측이 운영 중인 김선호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파란 하늘 아래 청량한 선호 배우란 설명과 함께 사진이 업로드됐습니다. 사진 속에는 여유롭게 동네를 걷고 있는 김선호의 모습이 담겼는데요. 크게 꾸미지 않았지만 일상생활 속의 훈훈한 모습으로 김선호의 훈남 비주얼이 시선을 끌었습니다. 한편 김선호는 지난 7월 공연 중인 연극 터칭 더 보이드 프레스콜 행사를 통해 사생활 논란 이후 약 9개월 만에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 선 바 있습니다. 이날 김선호는 좋지 않은 소식으로 많은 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하다. 그간 시간을 돌이켜보면서 제 부족한 점에 대해 많이 반성했다고 자필 사과문을 읽으며 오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그의 인스타그램의 댓글이 14만 개나 달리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낸 바 있습니다. 한편 김선호가 출연하고 있는 연극 터칭 더 보이드는 1985년 아무도 등반하지 않은 페루 안데스 산맥 시울라 그란데의 서쪽 빙벽을 알파인 스타일로 등정한 영국인 산악가 조 심슨과 사이먼 예이츠의 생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작품입니다. 연극으로 복귀한 김선호는 2009년 연극 뉴 보잉보잉을 통해 배우로 데뷔했으며 연극계에서 연기 내공을 쌓은 김선호는 활동 반경을 방송계로 넓혔었습니다. 2017년 KBS 2 드라마 김과장에서 선상태 역으로 시청자들에게 얼굴을 알렸고 MBC 드라마 투깝스에서 공수창 역으로 분해 열연을 펼쳐 호평을 받아 그해 MBC 연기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2019년에는 KBS 2 예능 1박 2일 시즌4의 고정 멤버로 합류했으며 때맞춰 주연을 꿰찬 2020년 드라마 스타트업으로 여심을 사로잡았습니다. 2021년에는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의 홍두식 역으로 열연을 펼쳐 대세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흥행 가도를 달리던 김선호는 지난해 10월 전 연인에게 혼인을 빙자해 낙태 수술을 종용했다는 의혹과 함께 사생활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김선호의 사생활 논란은 결국 상대의 무고로 밝혀졌으나 이미지가 생명인 김선호의 연예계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고 이제 간신히 회복해 연극 무대로 팬들과 작은 소통을 하는 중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